자, 모의고사 질문이네. 십구 번 한번 풀어보자. 그림같이 반지름이 일인가 보네. 반지름, 지름이 이고 비피를 t라고 했을 때, 여기를 t라고 했을 때 이 에이큐 길이를 잡아내는 문제네. 여기, 여기. 그리고 지금 뭐 평행하다라는 말들이 좀 많아. 어, 평행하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 볼 때는 이제 얘가 원래는 지금 이 길이들이 지금 일이잖아. 지금 여기가. 그런데 평행사변형이 돼버렸으면 마름모겠네. 이 길이들이 모두 같겠네. 그치? 평행사변형이 이웃한 두 변이 같으면 마름모니까. 그리고 지금 비피가 t고. 그러면 먼저 파악을 해야 될 게 이쪽을 파악을 하면 될 것 같네. 지금 에이큐를 구하려면 여기 여기 높이를 찾아내면 되니까 이쪽으로 요렇게. 여기 길이도 일이고 이 길이만 잘 찾아내면 될 것 같아. 이 길이. 그러면 이 길이를 어떻게 찾냐라고 생각해 보면 이쪽에서 수선을 내려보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지금 이게 합동인 삼각형이니까 지금 여기를 뭐 x라고 놓는다면 여기도 물론 x가 되겠지. 그렇지? 어, 여기만 잘 찾아내면 될 것 같아. 합동인 삼각형이라. 그래서 어, 그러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 x라고 줄 수 있고, 문제에서 그리고 여기를 t라고 했거든. T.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밖에 선생님 지금 당장은 떠오르지 않는 것 같아. 어, 즉 오피의 제곱인 일에서 x제곱을 뺀 값은 알고 보면 어, 여기 수선의 발을 피큐, 알, 알이라고 해볼까? 여기를 잠시 어, 피알의 제곱을 구하는 두 가지 방법을 얘의 제곱에서 얘의 제곱을 빼는 거, 그리고 반대로 얘의 제곱에서 얘의 제곱을 빼서 이렇게 등식을 하나 줄 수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피타고라스 정리. 그러면 일 마이너스 x제곱은 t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제곱. 그러면서 괄호 좀 풀어보면 이렇게 되니까 없어지고, 지금 우리는 x를 구해야 되는 게 목적이라 x로 정리하자. 이 x는 얘들을 이항을 해야겠네. 이 마이너스 t제곱 되고 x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t의 제곱이라고 잠시 적어놓자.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이 길이를 찾은 다음에 마지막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더 쓸 예정인데, 어, 여러 번 쓰기 귀찮으니까 우리는 크게 보자. 에이큐의 제곱은 우리는 지금 에이큐만 구하면 되거든. 에이큐의 제곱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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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플러스 x의 제곱 맞죠? 더하기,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얼마지? 여기가, 아, 여기를 구해야 되네. 근데 여기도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다 보면 루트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이잖아. 여기에. 됐지? 그러면 이제 관계식만 있다가 어, t에 관한 식으로 만들면 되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은 쓰지 않고, 일단은 에이큐의 제곱은 이 밑변 이 플러스 x의 제곱과 얘의 제곱의 합이겠지. 맞지? 그래서 루트 벗겨내면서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전개하자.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오가 되네. 그러면 에이큐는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오지. 드디어 정리해 놓은 이 친구를 그냥 넣어주면 이제 문제가 풀릴 것 같아. 그러면 루트 사 곱하기 일 빼기 이분의 t의 제곱 플러스 오네. 마무리하자. 결국 루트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구가 눈에 띄네. 자, 그러면 이제 준식으로 가보자. limit t를 영에 대한 우극한 t제곱분의 삼 빼기 에이큐래. 삼 빼기 에이큐래. 루트 구 마이너스 이티 제곱으로 이렇게 쓰자 그냥. 자, 그러면 영분의 영 꼴이니까 이거 유리화만 좀 해주면 될 것 같아. 삼 플러스 루트 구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그 다음에 삼 플러스 루트 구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그래서 limit t를 영에 대한 우극한 t제곱 삼 플러스 루트 구 마이너스 이티 제곱. 그 다음에 합차니까 제곱의 차 이렇게 되고, 다시 limit 영에 대한 우극한 t제곱 그대로 한번 적을게 그냥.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사라지고 이티 제곱만 남지. 그리고 여기 약분되고 영을 대입해 보면 삼 더하기 삼분의 이니까 육분의 이가 되네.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자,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이 관계식들을 잘 이렇게 만질 줄 알아야 되는 문제 같아. 난이도가 있네. 자, 그 다음에 이십 번인데, 이십 번은 에프엑스가 여기 그려져 있고, 음, 함수 위의 점에서 삼각형 세 변 위의 임의의 한 점 중에 거리가 가장 거리의 최대값을 지엑스라고 하자. 거리의 제곱에 음, 삼각형의 임의의 점이구나. 그래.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만약에 여기에 좌표가 있을 때는 이 중에서 임의의 점 중에 가장 거리가 먼 데가 어디야? 음, 대충 봐도 어, 원을 그린다고 생각을 해보면 알겠지. 어, 여긴 것 같아, 여기 B. 그치? 그 다음에 그럼 언제까지 B냐라는 건데, 아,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네. 예를 들어 B랑 C가 거리가 같은 지점이 한 군데 보여. 어. 이쯤이 지금 B랑 C로서 이르는 거리가 같잖아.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지점, 함수값들이 이 지점에 있을 때는 어디가 거리가 먼 거야? A보다, C보다 B가 제일 거리가 먼 것 같아. 이, 이 지점에 있을 때. 그리고 여기는 이 지점은 B랑 C가 같은 지점이고, 그 다음에 좀 더 내려와 버리면 이제 C가 더 거리가 멀잖아. 이쪽에 있을 때는 C가 거리가 더 먼 것 같아. 한동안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다. 여기는 계속 C가 거리가 제일 머네. 그지? 그렇잖아. 어디에 점을 찍어도 이렇게 이어보면 C가 제일 거리가 멀거든. 그렇잖아. 더 먼 지점은 찾을 수가 없기는 해. 삼각형 중에서. 그 다음에 여기도 계속 C가 멀어. 그지? 요런 데도 C가 제일 멀잖아. 아, 그래서 한 요쯤으로 가겠네. 이쯤? 여기 지울게 좀. 이쯤으로 와보면 여기 중점, 아, 딱 중점이 여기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 때는 여기서는 이제 C랑 A에 이르는 거리가 똑같거든, 지금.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딱 C. C가 제일 거리가 멀어. 그 다음 여기는 어, A랑 C가 거리가 같은 지점이고, 거리가 최대더라도. 그 다음에 이쯤으로 와버리면 누가 거리가 제일 멀어? 이 임의의 점에서 이렇게 거리를 측정해 보면 A가 제일 거리가 멀거든, 실제로. 그치? 제일 멀어. 어디에서 점을 찍어서 이어봐도. 어? 그래서 이제 대충 이런 식으로 갈리나 봐. 음, 이 문제는. 여기가 이 노랗게 칠한 영역은 어, A가 제일 거리가 멀어.
그래서 이제 이 거리의 제곱의 값을, 아, 제일 먼 지점까지의 거리의 최대값을 지엑스라고 하래. 그럼 지엑스 구해보자 이제. 먼저 이 지점의 좌표를 찾아보면 아까 쌤이 이쪽으로 이렇게 라인 잡았었거든, 여기. 그러면 여기 y좌표가 얼마냐면 음, 일 콤마 사니까 어, 여기 좌표가 사니까 여기다 사를 대입해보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겠네, 요 지점. 즉 x가 마이너스 이보다 뭐한 쪽? 작은 쪽은 어, 이 파란 부분, 즉 이 좌표 임의의 점 요, 요, 요 보이지? x, x의 제곱이란 좌표가 어디로부터 거리가 최대다? B와의 거리가 최대야, 여기. 일 콤마 삼과의 거리의 제곱의 값을 지엑스라고 할 수 있다라는 소리지. 지엑스 이제 작성해 볼 거야. 지엑스는 얘 일 때는 어쨌어? B에서 거리가 제일 머니까 얘와 얘 사이의 거리의 제곱을 구할 거라고. 즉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일단 써놓자. 두 번째, 요런 데 있을 때는 즉 마이너스 이에서 얼마까지? 영까지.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는 누구와 거리가 제일 멀다고 체크를 해놨지. C. C가 제일 거리가 멀거든. 즉 여기 좌표는 음, 일 콤마 오네. 일 콤마 오. 여기는 x, x제곱이고. 그래서 거리의 최대값이 이거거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되지. 자, 그리고 또 누가 있냐? 이제 이쪽으로 오면, 아이고 색칠이 좀 변했지만 여기 살짝 칠해놓게 일단. 여기 여기 이 지점에 있을 때도 여전히 C가 멀긴 한데 좌표가 이제는 x, x로 잡히지. 이렇게 x, x로. 그래서 여기 좌표는 x, x인데 C로부터 여전히 거리가 제일 멀어. 여기. 그치? 그럼 거리 구해야지 또. 즉 어디서 어디까지야? 어, 영에서 여기가 얼마지? 여기는 선생님이 아까 좌표를 어떻게 잡았는지, 아, 요렇게 이었었지. 어, 요렇게 라인을 잡았던 것 같아. A와 C로 거리가 같은 지점을 찾았던 거지. 여기 공교롭게 기울기가 이 되거든. 여기 수직이 되면서. 그러면 대략 좌표가 어, 넌지시 잡아도 돼. 이 정도는. 여기가 일 콤마 일이고 여기가 그럼 이 콤마 이가 되겠네. 이 콤마 이. 이 콤마 이일 거야. 함수식을 구해봐도 되긴 하겠지만 시간이 아깝지.
자, 그럼 영에서 이까지는 이 점 x, x로부터 c가 제일 거리가 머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라고 써야겠지. 끝으로 이런 지점, 즉 x가 이 이상일 때 x, x라는 좌표는 a에서 거리가 제일 멀대. 실제로 거리가 제일 멀어 보이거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삼인데 거리 구해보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이제 식이 잡혀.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것 같고, 지금 지 영을 구하래. 지 영, 지 영은 당연히 뭐 여기나 여기에 영을 넣어보면 될 것 같기는 해. 그지? 영 넣어봐봐. 일 더하기 이십오, 일 더하기 이십오잖아, 둘 다. 그래서 함수값이 이십육이 되네. 그 다음 니은. 닫힌 구간 영과 삼 사이에서 지엑스 최소값은 십이냐. 음, 영에서 삼까지니까 뭐 이, 이, 이 안에서만 비교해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 둘 다 이차 함수네. 둘 다 이차 함수고. 에휴, 식을 써봐야 되나, 펼쳐서. 영에서 삼까지. 그냥 경계의 양끝값과 이 같은 것만 넣어보자. 그냥 영 대입해봐, 빨리. 그러면 이십육이었지, 아까. 그 다음에 이 넣어보면, 여기에다 이 대입해보면 일 더하기 구네. 맞지? 십 되네. 여기 이 넣어봐야지, 그래도. 그러면 여기도 십이 되지. 자, 그 다음에 또, 아이고, 아이고. 마지막에 범위의 양 끝값인 삼도 넣어봐자. 삼. 삼 넣어봐야겠다. 삼. 그러면 사, 사, 십육 되니까 최소값은 십이 되겠네, 아무래도. 어? 자, 그 다음 디귿이고 미분 가능하지 않는 모든 a의 값의 합을 구하래. 이 식들은 지금 연속이긴 해, 보니까. 연속이긴 한데 지금 좌우 미분 계수들을 좀 비교를 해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 연속은 지금 맞고. 자, 그러면 귀찮으니, 귀찮지만 어, 미분을 빨리빨리 해보자, 요거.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 빼기 삼 속미분 이 엑스, 그 다음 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x제곱 마, 아이고 아이고 실수하면 안 되는데 미분하고 있어. 이 두 번째 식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속미분 이 엑스, 그 다음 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오, 그 다음 거 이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자, 그러면 대입해 볼 값이 얘는 마이너스 이지. 먼저 마이너스 이 빨리 넣어봐야 돼, 여기다가. 그럼 여기는 어차피 같으니까 신경 안 쓰고, 어, 잠깐만, 아까 뭐 지우개질을 잘못하다가, 아, 이게 플러스였는데 큰일 날 뻔했네. 그지? 아까 여기가 지우개질을 하다가, 음, 맞아 맞아. 아닌가? C니까, 아, 맞네. 맞아 맞아. 이거 맞네. 자, 지우개질을 잘못한 건 아닌 것 같아. 어, 그래서 어찌됐든 마이너스 이 넣어보자, 여기. 그러면 마이너스 이 넣어보면 이 곱하기 위에 거야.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팔이 나오고. 맞지? 그 다음 밑에 거는 마이너스 이 넣어보면 이 곱하기 여기 음, 마이너스 일. 이 넣고 있어. 마이너스 이를 넣고 있어. 곱하기 마이너스 사네. 그지? 확실히 마이너스 이 넣어보면 지금 실수했나 안 했나 지금 확인 중이야. 마이너스 이 넣으니까 팔이 나오네. 얘는 팔이 나와. 그래서 지금 이 경계가 되는 이 지점의 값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더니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 하나를 찾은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영. 그런데 지금 답이 될 수가 없겠네. 얘는 지금 미분 가능하지 않는 지점으로 의심되는 지점이 요거, 그리고 영, 그리고 이인데 마이너스 이에서 지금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걸 확인을 했거든. 그치? 그러면 이제 나머지 값들을 더해봤자 어, 이가 될 수가 없는데, 그러면 여기만 이제 세부적으로 다시 한 번만 실수했는지 안 했는지만 점검을 해보자. 여기서 안 되면 그냥 답은 아닌 거잖아. 자, 여기 미분해보자. 한 번만 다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속미분 이엑스, 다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속미분 이엑스. 근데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여긴 똑같으니까 생각 안 했고, 그럼 여기도 똑같네. 그지? 마이너스 이 넣으면. 근데 여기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 빼기 삼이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 빼기 오니까 부호가 다르긴 하네, 확실히. 그래서 정답이 기역 니은이 될 수밖에 없네. 그래도 답을 빨리 찾게 해주는 문제긴 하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인데, 이십일 번은 어떤 절대값이 있는 함수랑 어떤 이차 함수를 주고서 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그리고 y는 t란 상수함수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각각 함수화 시켜놨고, 지티는 치역을 줬고. 자, 뭐 대략적으로 그래프만 잘 그려보면 될 것 같은데, 먼저 이 그래프를 좀 그려보자. 잠깐만, 마음에 안 들게 돼 있다. 그래프를 다시 그릴게.
자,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면 어, 얘 꼭지점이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이, 영이지. 그러면 대략적으로 음수라고 좀 가정을 해보고 안 되면 좀 태세 전환을 하면 되니까 이 지점이 한 마이너스 이분의 이, 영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지, 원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구멍을 파놔야겠네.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 이차 함수고 절대값을 씌우면 연속이 된대. 절대값을 씌우면 연속이 된다. 음. 그러면 이 거리가 같아야 되겠네. 아래로 볼록으로 대략적으로 그려봐야 되니까. 그 다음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지나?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런데 G의, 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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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엑스가 y는 t랑 만나는 점의 개수를 세면 치역이, 아, 그럼 만나는 점의 개수가 한 개에서 네 개까지 충분히 다 주어지나 봐. 그러면 선생님이 대략적으로 그려놓은 그래프를 확인을 해보자. 한 개지. 두 개. 요러면 세 개네. 네 개고. 아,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소리가 맞네, 그럼. 그치? 한 개, 두 개. 여기도 두 개고. 한 개. 음, 맞네, 맞네. 그러면 이제 충분히 치역이 맞다라는 거지. 만난 점의 개수가 한 개부터 네 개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나왔으니까. 그래프의 개형은 맞나 봐. 그리고 절대값을 씌워놓은 상태네, 얘들은. 아, 그러면 이제 절대값을 씌워볼까? 그러면 이 그래프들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얘들 좀 지울 필요성이 있겠지. 원래는 손 안 대고 이제 만난 점을 셌어야 되고. 자, 그러면 절대값을 씌우면 그래프를 뭐 빨간색으로 하나 그려볼까? 이런 식으로 대칭이 될 건데, 일단 연속은 갖춰졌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 주변에서 그러니까 t가 이보다 조금 클 때랑 작을 때의 만난 점의 개수의 곱이 열두 개가 돼야 되거든. 그러면 대략 이를 어느 쯤으로 예측을 해보냐면 여기나 이쯤으로 예측을 해볼 거야. 여기. 예를 들어 여기가 이면 이보다 조금이라도 크면 만나는 점이 하나, 두 개 정도 나오지. 두 개. 그리고 작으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네. 그러면 이, 사, 팔이 돼야 되는데 십이래, 십이. 틀렸네, 그럼 요건. 그 다음에 요 지점.
요 지점이 한 이라고 생각하면 이보다 조금 크면 만난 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고 그 다음에 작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여섯 개 되네. 아니구나. 사, 육이 이십사 되니까 안 되네, 또 십이가. 그러면 그래프가 잘못됐다라는 소리야. 그래프가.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다시 생각을 해보면 되니까 뭐. 선생님 생각은 처음에 이제 이 그래프를 설명하려고 일부러 잘못 그려본 것 같아. 어, 이렇게 그려야 될 것 같기는 해. 그냥 느낌상 어, 여기까지 딱 똑같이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러니까 꼭지점의 y좌표, 이차 함수 쪽의 꼭지점의 y좌표가 딱 얘랑 동일 선상으로 내려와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은 갖고 있었어. 근데 잘못된 걸 보여주려고 이렇게. 그럼 여기에 만약에 절대값이 씌워지면 다시 빨간색으로 그려볼게. 그래프는 그리고 요 지점 그대로 이어받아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러면 이로 예측되는 지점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긴 것 같아. 여기를 만약에 이라고 한다면 이 위쪽에서는 만나는 점이 몇 개냐면 두 개거든, 두 개. 맞지? 여기, 여기. 그 다음 이보다 조금 작은 지점에서는 만나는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되니까 이, 육, 십이 딱 만들어지지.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을 거의 이제 완벽하게 예측은 한 것 같은데 푸는 것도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해. 어쨌든 여기가 이라는 확신도 들었고, 그럼 꼭지점의 y좌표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라는 것도 찾아낸 것 같아. 자, 그러면 아, 그리고 또 이제 원상 복구 시켜놔 볼게. 이게 필요가 없거든 지금 이제. 자, 그러면 요 이, 요, 요, 요 절대값이 있는 함수는 여기 y절편 보이지? y절편이 영, 마이너스 이니까 먼저 얘한테 대입을 할 수가 있겠네. 대입해 보면 에프 영은 마이너스 영 대입하니까 요거잖아. 그게 마이너스 이야. 그럼 절대값 a가 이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지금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얘가 음수 쪽에 있어야 되거든. 음수 쪽에. 그럼 a는 양수여야 되니까 a는 이가 되는 거지. 얘가 음수 쪽에 잡혀있지, 꼭지점. 그래서 a는 이야. 그래서 에프엑스는 현재 여기까지는 찾아놨어 지금. 마이너스 절대값 이엑스 플러스 이.
자, 그 다음에 어, 요 이차 함수식을 잡아야 되는데 이차 함수의 꼭지점에서는 아, 최소값은 잡았지만, 아, 그리고 연속을 챙기면 되나? 절편을 알고 있네. 여기 절편 영, c지, 영, 이지. 그럼 c가 이가 되겠지. 여기는 c가. 그지? 그러면 이 이차 함수식은 y는 x제곱 bx 플러스 이가 되는데 꼭지점의 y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이 표준형만 한번 만들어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지? 아니면 뭐 마이너스 이분의 b를 대입해 본다거나, 즉 x제곱 bx 절반의 제곱인 사분의 b제곱을 더하고 빼보자. 이렇게. 그러면 x 플러스 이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b제곱 플러스 이가 되고 이 값이 얼마면 돼요? 여기 꼭지점 마이너스 이면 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b제곱이 마이너스 사가 되고 b제곱은 십육이니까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데 지금 축의 위치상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될 것 같지. 양수 쪽에 있잖아 지금. 그럼 여기야 이제 이 마이너스 이라는 결론도 얻어지긴 하네. 어찌됐든 b의 좌표를 찾았어. 아니, b의 값을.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라는 함수가 되는 거지. 꼭지점의 y좌표로 b 찾아버려. 그러면 이제 마무리 단계지. 솔직히 아까 이십 번보단 좀 얘가 더 쉬운 것 같아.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대입해 보면 여기다 대입할 수 있겠지. 그럼 마이너스 절대값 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네. 그 다음에 에프 육은 그 밑에 식에다 대입하면 되지. 어, 삼십육 빼기 이십사 플러스 이니까 삼십팔 빼기 이십사. 그래서 십사가 나오고 둘의 합은 정답 일 번이 되는 거지. 이 영상까지가 좀 시간이 어, 잡혀 먹히네 진짜. 그 다음에 이십구 번하고 삼십 번은 좀 영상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잠시 후에 올려놓을게.